없는가? 우리 팀에? 없네.
나래 아 우리 팀은 없.
나, 나, 나는 왜, 나 올라온다는데 왜 그러냐, 너네?
파라, 윈스턴, 겐지, and 아나, and 메르시, and 디바. 예.
한 번 더 나갈래?
겐지가 없다. 겐지가 없다.
겐지 돼.
어쩐 건지.
제가 한번 메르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르시 여섯 명 다 따는 거야?
메르, 메르시 그 자체를 보여드리죠.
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Yo yo. Let's get it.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청해줘, 빨리.
리미트가 윈스턴에, 아니다, 디바에 루키 윈스턴에.
싫어요.
아 그러면 디, 루키가 그거 디바 하든가. 그러고 아 우리 그거 그 누나 있네. 별림 누나 있네. 우리 별림 누나가 디바 해도 되겠네.
그 누나. <laughs>
아, 네, 근화입니다.
아, 아, 그 누나가 아니라 저 그 뭐야 영어여가지고 제가 까먹었어요 잠시.
그럴 수도 있지.
영어여서.
디바에?
네, 디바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저 딜러 한번 가능할까요?
어 딜러해. 딜러 딜러 그러면 이거 되네.
아, 이멜 윈스턴 개똥이에요.
아, 오아시스네.
여기 잠깐만, 여기 정면 싸움 맵이죠? 여기 정면 싸움 맵이네.
여기 파라 나오겠다.
음 이거 호그요.
난 뭐 해야 되니? 그?
예.
잠깐만, 저쪽에 마스터 왜 이렇게 많아요?
마스터는 마스터일 뿐.
야, 여긴 클랜 마스터 있어, 임마.
아, 맞네.
<laughs> 클랜 마스터 실합니까?
그러네. 그랜마스터 있네. <laughs> 제일 높은 사람이 있었네요.
야, 리미트 조심해라 거기.
입니다. 어, 왠지 느낌이 쎄하긴 한데.
어, 정면 간다 그냥.
아 오케이. 아 트레이서 왼쪽 돕니다.
하긴.
트레이서 누구야 저거? 쉬움이네. 트레이서 한방. 아 까비.
파라 떴어 파라.
오케이. 자, 이거 저쪽 저쪽 그거 빠졌어요.
그래, 뒤. 하긴.
어.
그 갈고리 갈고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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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디요 어디요? 아 형 너무 들어갔어요. 그거 힐 안 돼요.
아, 아, 정면 보는 줄 알고.
아이씨.
아, 민창이처럼 자리를 잡기가 되게 어렵네, 이거.
야, 이거 라인이. 아이고 씨.
호그, 호그.
아 이거 뒤에 다 돌았어요. 이거 뒤로 다 돌았어요.
뒤에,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치기 호그.
아 파라 이거 파라를 못
이거 빠지자 빠지자. 뺄 수 있으면 뺄
파라 잡을 수 있어야 될 것 같아.
안돼.
호그 랩 빠짐.
아
음.
맞아.
한 방. 파라 두 방이.
파라 견제할 게 없네요.
아 파라 내가 하고 있어.
네.
파라 문제는 아닌데.
어? 파르시 아니라서 괜찮을 거야.
예, 할만해요. 저. 내가 볼게.
오른쪽에 트레 보고 있어요.
오, 그래, 빠짐.
호그 짤.
저 정면 싸.
뭐야.
짤이요.
파라 필.
안돼!
사람 탱 잘렸어.
트레 컷, 트레 컷.
아나 짤이요.
아.
나이스. 밑에 heal pack 있어요.
아, 이거 뒤에.
밑에 내려가, 쭉 내려가면 돼요.
어우.
오, 그래, 빠짐.
상대 라인 궁 있습니다. 아이고, 뭐야, 뭐야, 뭐야.
라인이랑 자리야.
이거 리퍼 궁 몇이야?
궁 온이요.
아이, 뭐야, 뭐!
궁 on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뭐, 나 힐!
리퍼 케어 좀 해주세요.
이거 제가 없어요.
파라.
라인 궁 있어요. 조심하세요.
라인 짤, 라인 짤.
네, 나이스. 나이스.
호커, 호커, 호커.
어, 할만하다, 이거 할만하다. 들어가보자.
아, 힐 밴이야.
네. 이거 리미트 어딨어?
파라 반.
아이, 뭐야, 그, 걔 어딨어?
파라 반.
루키 가봐, 루키 가봐. 뭐해, 거기서 뭐해?
네네. 아, 파라, 파라 때문에 저,
뭐야.
자리야 반피.
라인 어딨어요?
아, 에바, 아.
상대 라인 어딨지?
어, 뒤에 파라고.
아우.
아.
파라 때문에.
아, 트레 보조.
그거 지금 리퍼가 필요 없어. 좋아.
네.
너 솔저 안 되지?
제가 해- 해볼게.
아, 지금 리퍼가 괜찮긴 한데, 딜러가 한 명 더 있으면 더 괜, 괜찮아요.
내가 솔저로 바꿔?
딜러가 한 명이니까. 아, 잔다.
오른쪽 파.
전다리트. 아비.
이거 그럼 내가 솔저로 바꿀까?
예, 형이, 형이 솔저 하고요.
솔저? 어.
제가 바꿀게.
어, 솔저하고, 디바에, 리미트가 윈스턴 같은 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아닌가?
네, 이번에 윈스턴 할게요.
어, 윈스턴 해도 될 것 같아. 이거 내가 트레이랑 파라 계속 견제하고 있거든요? 딜러는 나름대로.
솔저 줄래?
네.
갑시다, 갑시다. 이거 라인 해봐.
라인? 또 라인이에요?
어.
이 맵 라인?
라인.
아, 이메, 아, 이메 뭐야? 아, 이메 거기네.
방방이.
네, 이거 호그, 호그 해볼게.
어, 호그해, 호그. 가자. 방방에 가자.
아싸, 방방이 빡. 어, 떨어졌다.
예.
밑에 올라가려고 한다. 어, 뭐야.
자리야 올라와요.
야, 아, 네. 아. 거점에. 예?
그래, 로드호그.
노렸네.
파라.
아, 진짜 떨궜다, 이거. 아이고.
떨구고 올라가려는 거 노렸네. 아, 참.
아이고.
이거 안 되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 그래, 빠짐.
파라컷.
파라 짤.
나이스.
오, 그래 빠졌어요.
어, 자리야 개피.
자리야.
나이스. 아나 수면총 빠지고.
아나 개피, 아나 피, 아나 피.
어, 필 아니에요. 이제 필.
트래커, 트래커.
어, 위, 여기 호구 개피인데. 안 돼, 아.
이거 먹었어요.
파라, 파라 정면.
뭐야?
오, 커.
아, 파라 필. 와, 아깝다. 진짜 아깝네.
아, 어디였는데?
아, 도망갔어요.
파라 좀.
도망 맞췄는데 깝이다.
파라 떴어요.
파라의 오른쪽.
네, 오케이. 이거 다음 리미트한테 궁 줄게, 리미트야.
윈스턴 나왔어.
네.
나왔어.
아, 진짜. 애들 방, 방방이, 방방이.
파라.
방방이 다 올라와요.
줄게, 이거.
파라 컷.
유미가 일 인궁을 쓰네.
아이고. 어, 이거 방방이 잘 돌아왔다.
와, 윈스턴까지.
아, 아.
아, 저쪽 잘 자른다, 되게.
뭐야, 어디야?
궁 소모가 너무 안 됐네.
정신이 없다.
빠질까?
이거, 아니, 리미트가 지금 버티고 있거든요?
뭐야?
아, 죽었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같이 가죠, 그냥.
공 나와.
개피. 까비.
아, 저걸 못 잡.
이게 에임을 맞출 이유도 없이 그거니까.
저 있어요, 이번에.
오, 그래 빠짐.
오케이.
왼쪽 윈스턴.
왼쪽, 왼쪽 윈스턴.
자요, 자요, 자요.
어.
짤, 짤.
윈스턴 컷.
네.
좋은데? 파라 개피.
파라, 파라 뒷궁.
파라 컷.
커, 파라 커, 파라 커.
아, 잔다.
힐러 한 명 없어요.
거점에.
저쪽 아나 빠졌어요?
트랙 개피.
역행 빠지고.
트레 보고 있어요, 뒤에, 저는.
네.
정면. 정면.
트레 개피, 트레, 트레 피.
저 아래 있어요?
아, 까비.
파라 떴어요?
파라.
하게.
아,
파라 컷.
됐다. 세 명이 눌러 들어오니까 살 수가 없다.
야, 윈, 뒤에 윈스턴 봐주세요.
음.
아이고, 까비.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 이거 우리 지금 궁 소모가 너무 안 되니까 궁 그냥 팍팍 써버리세요, 이거.
선 반피.
너무 안 쓴다, 이거.
아,
아, 아.
이거 의미 없는 싸움인 것 같은데? 되나 이거? 되나 이거?
아나컷, 아나컷.
Nice nice.
나이스.
되네. Nice. 리미트 개잘 버텼다.
아, 윈스턴.
아, 리미트 nice.
파라.
아.
가자 리미트야 그냥. 바로 갈게요 그냥.
뭐야 뭐야 뭐야. 어 잠시만.
파라 내가 봐줄게.
어 뭐야 뭐 저기 안 보여요.
장전.
윈스턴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부터.
커, 커, 커.
그 다음 그 다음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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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아, 윈스턴 개피.
그래, 커.
윈스턴 heal 받는데요 아나?
아, 어, 대박.
적배 쪽에.
오, nice.
Nice 궁.
Nice nice. 와, 이판 진짜 치고 많이 박는다.
아, 미치겠어. 막 세 명이서 물러 들어와. 하나 보고.
이게 뭐야 이거. <laughs> 다 일바 들어왔네.
몰라, 이 방구실에 계속 있는데, 소리.
이렇게. 아, 이거 이 층에 있으면 안 되겠다 나무.
아, 뭐야, 트레야?
이거 저한테 오거든요. 이거 이거 가면 냅둬봐요. 때리지 말고 냅둬봐요.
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재울게요.
이거 이겼어요. 두 명, 자가 두 명 잘랐어요.
재웠어요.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자기 방벽 빠짐.
소리 커.
자리야 개피.
아, 뒤에 윈스턴 또 썼다.
다리야 개피.
와, 재웠는데 궁 써버리네. Nice.
어, 아무것도 못했다, 진짜. 어우. 윈스턴에 막 파라에 트레가 최소 두 명이서 물고 들어오니까, 야, 정신 못 차리겠는데?